이상훈 토론토 한인회 회장이 제삼십일 대 토론토 한인회 정부회장 선거 분규에 대한 자신의 입장과 중재안을 동포사회에 곧 발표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회장은 이방주 씨에게 직간접적으로 세 차례에 걸쳐 중재안을 전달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이시영 기자입니다.
이상훈 회장은 어제 오후 한인회 집무실에서 이방주 씨 측 대표로 나온 이우규 선거사무장을 만난 자리에서 지난 일월 말부터 세 차례에 걸쳐 중재안을 전달했다고 말했습니다.
했어요. 이제 그 전혀 그러한 조언이 없다.
이 회장은 지난달 이십오일 마지막으로 이방주 씨 러닝메이트로 나온 부회장 후보 한 명에게 고소를 취하면 회칙을 지키는 범위 안에서 이사회를 설득해 보겠다는 중재안을 보냈습니다.
입장께서는 그 내려가시는 건 보여주시고 나는 저 이게 뭐냐면 이런 일이 있으면은 우리가 또 사회에 입장
이에 대해 이방주 씨는 서로의 생각이 너무 달라 받아들일 수 없다는 답변을 보내왔다고 이 회장은 밝혔습니다.
라든가 이제 어 이방주 씨의 어떤 개인의 어떤 그 결정을 위해서
이 회장은 또 이방주 씨가 한인회를 고소하는 등 너무 성급히 서두르다 일을 어려운 지경으로 몰고 가고 있다며 사태의 원인 제공자로서 동포들에게 사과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 별다른 우리로서는 할 일이 없다.
이 회장의 요구에 대해 이우규 사무장은 이사회가 자신들의 이의 신청을 받아들이지 않고 이사회를 열고 모든 일을 처리하려 했기 때문에 마지막 수단으로 법을 선택했다고 말했습니다.
어떻게 됐든 간에 우리는 이거를 한번 바로 잡아봤다 해서 이제 그게 사실상 법률
이 사무장은 또 이상훈 회장이 사태가 악화되기 전 분쟁조정위원회를 구성해 조기에 마무리할 수 있었음에도 방관만 하고 있다며 이 회장을 비난했습니다.
그게 지금 편제가 돼 있습니까? 안 돼 있습니까? 편성이 돼 있어요? 안 돼 있어요?
편성이요.
예.
편성 안 돼 있죠.
안 돼 있어요. 왜, 왜 안 돼 있어요?
이에 대해 이 회장은 한인회 이사회가 피고소인으로 아무런 활동도 할 수 없게 돼 조치를 취할 수 없게 됐다고 반박했습니다.
회장이 이사회에 요구를 하게 돼 있어요. 그럼 이사장이 소집을 하는 거예요. 분쟁조정위원회가. 근데 이사장이 이제 피고소인 아닙니까?
이 사무장은 김남수 선거관리위원장의 사퇴와 함께 후보 등록 서류의 재검토가 이루어지면 고소를 취할 각오가 돼 있다고 밝혔습니다.
덩어리가 있는 걸 가지고 놔두고 그걸 갖다가 계속 운영하려고 하는 걸 이게 잘못됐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요구사항은 뭐냐면 바른대로 앞으로도 이걸 제대로 바른대로 운영해 나가고 이렇게 되면 언제나 고소 취하한다 이겁니다. 할 수 있어요, 그거. 한 거죠. 그걸 재심의로 한 것도 뭐냐면은 이 재심을
이상훈 회장도 조만간에 동포들에게 자신의 소신을 밝힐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고소를 취하고 한인회를 통해서 이사회를 통해서 다시 논의하면서 좋은 방안을 찾든지.
하지만 이 씨 측이 선 고소 취하 후 이사회 개최를 골자로 하고 있는 중재안을 받아들일지가 의문입니다. 이미 믿기에는 이사회에 대한 불신의 골이 너무 깊어 이 씨 측의 요구가 먼저 이루어져야 법정 공방도 끝이 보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AllTV 뉴스 이시영입니다.